가세훈과 엮여가지고 집과 책이 다 개판된 거 아닙니까 이게. 그리고 이게 결정적으로 박 대통령에 대한 일처리 능력에 대한 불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불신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 집과 자기 책 하나 똑바로 못 챙기는데 해일재단, 미르재단이 똑바로 관리됐겠냐는 거예요. 안종범이가 해먹고 있었을 때 박 대통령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경제수석이 해먹고 있는데 몰랐다는 게 있을 수가 있는 얘기예요? 그 민정수석은 뭐 했고 국정원은 뭐 하고 있었고, 이게 바로 국정농단에 대한 박 대통령의 감시 능력에 대한 불신으로 간다고. 나한테 누가 물어보라 그래. 박 대통령이 국정관리 똑바로 했겠다? 단지 안종범의 배신이다? 저는 이제 이거를 보면서 야, 이게 일 년 전부터 문제가 됐는데 책과 집을 아직도 정리 못하고 있어. 답을 못해요. 저는 이제 국정농단 관련해서 남들이 국정농단 할 때 최서원이 아닌 안종범이, 그리고 오히려 지금 저는 우병우도 상당히 이상한데, 아니 민정수석이 몰라? 경제수석이 정경래나 해먹고 있어. 민정수석이 몰라? 국정원이 몰라? 이거 누구 탓이냐? 최종적으로 박 대통령 탓이죠, 이거는. 이런 상황에서 박 대통령이 태블릿 진실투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얽히고 섞여가지고. 저는 지금 제가 요구할 자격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만큼 촛불 진영에 박 대통령 뇌물 안 먹고 세월호 때 문제 안 했, 문제 생길지 안 했고 다 많이 알렸어요. 제가 정말 많이 알렸고, 그게 막 매불쇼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런 말 한 게 백만에 넘게 나오고 했습니다. 저만큼 그렇게 박 대통령 결백을 많이 알린 사람 없어요. 근데 제가 일 년 전부터 문제 제기했던, 너무나 상식적으로 집하고 책 문제, 정치 문제 얘기하는 것도 아니야. 자기 집과 자기 책 문제 하나 똑바로 해결 못해가지고 이 지지자들을 이렇게 부끄럽게 만들 수 있냐고요. 지금이라도 정리하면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유영하 불러, 김세의 불러, 박지만 불러, 누구 말이 맞는지 정리해. 그 다음에 발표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했다. 이거를 못하고 저 같은 사람이 지금 이 문제 제기를 일 년 동안 해왔는데 제가 문제 제기한 거는 박 대통령이 못 듣고 있다. 이것도 심각한 거예요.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걸 못 듣고 있다 그러면 이것도 심각한 거고, 듣고 있는데 안 하고 있다. 이건 더 심각한 거예요. 여러 독자들이요, 제가 얘기할 때 박 대통령의 주문한 것들 다 편지로 넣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 구치소에 집에 편지로 넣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태블릿 피씨 이거 터뜨린다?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편지로. 그 정도로 전 책까지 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절 불러서 만나야 돼요. 태블릿 피씨 어디까지 조작해 있냐? 거기 대해서 내가 판단해 보겠다. 혹은 내가 어떤 도움을 주면 되냐? 그거 해야 되는 거고, 제가 솔직히 저 야당의 진짜 거물, 이름만 대면 아는 거물들을 제가 최근에 계속 만나요.
그러니까 실명은 안 되겠지만은 어찌 보면 야당 쪽에서 보면 박 대통령 정도의 거물들을 제가 만납니다. 왜? 그 사람도 궁금한 거거든. 도와주든 도와주지 않든 제가 어느 정도의 폭발력 있는 진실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저를 만납니다. 근데 당사자인 박 대통령이 출소해놓고 일 년 동안 저를 안 만나요. 제가 터트린다고 이렇게 공언하고 이미, 이미 제일 태블릿 씨는 터트렸고 이미 그거는 계약서도 딱 걸렸고 그건 분명히. 그런 상황에서 제가 박근혜 대통령을 어떻게 신뢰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무효 투쟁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태블릿 조작으로 윤석열 한동훈이 조작날조 수사했다 이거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돈 안 먹었다 뇌물 이거예요. 그 이상의 모든 국정농단 혐의는 박 대통령이 직접 국민하고 소통하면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가능하겠냐는 겁니다. 특히 유영하 데리고 있고 김세의 돈 문제 하나 뭐 해결 못하면서. 저는 그 공식적으로 집과 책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거 해결하지 않는다면요 저도 박 대통령 만나고 싶지 않아요. 이거는 무슨 뭐 큰 일 하는 사람들은 작은 일 못 처리할 수 있다. 이걸 넘어서는 문제야. 본인이 살고 있는 집 문제인데 그 돈을 누가 냈냐는 거를 지금 정리를 못하고 있다는 거는 다른 거는 솔직히 다른 일 처리는 볼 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고한 거와 달리 저는 이 책 출판도 이제 합니다. 제가 책 출판도 해요. 이 태블릿 관련해서. 대구에서 제가 당연히 북콘서트 합니다. 현재로서는 아마 민주당 지지층이 많이 오겠죠. 원래 하려고 계획했던 박 대통령 사저에서 기자회견은 제가 안 할 생각입니다. 해봐야 오히려 유영하가 역공하는데 제가 이용만 당하는 수가 있어요. 사저에 가서 제가 호소하는데 태블릿 진실투쟁을 함께 해달라 하는데 유영하가 갑자기 유, 윤석열 쪽이랑 딜 쳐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은 태블릿 관심 없다 발표해버리면요. 제가 완전 병신 내버려요. 제가 그 리스크까지 감수해야 되냐는 거예요. 대비해야 되는 거고. 이 정도로 얘기를 해놓을 테니까 오늘 방송도 누군가 또 편지로 들어갈 거예요. 박 대통령한테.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은 그냥 없는 사람 셈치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요 정도로 박 대통령한테도 제가 할 말을 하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에도 제가 좀 다르죠. 제가 이재명 대표한테 얘기하는 거랑 박근혜 대통령한테 얘기하는 건 상당히 다른 문제죠. 예. 박 대통령한테는 저는 요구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돼요. 난 이재명 대표한테는 저는 그냥 완전히 제삼자가, 제삼자가 그냥 이 독자들한테 하는 얘기일 뿐이지 제가 이재명 대표한테 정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제가 직원하고 충원할 사이가 아니에요, 이분하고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거는 제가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거죠, 독자들한테. 그래서 우리, 우리 방송을 보고 이재명 대표한테 얘기할 수 있겠지, 이재명 지지자들이. 나는 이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아니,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 수사를 제가 그걸 다시 한번 보라 그랬잖아요. 대질신문 요청. 당연하지. 유동규 진술이 유용한 증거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진상은 유동규랑 대질신문을 요구하고 하는 게 맞고, 정상적인 검찰이면요, 요구 안 해도 진술이 엇갈리면은 둘이 붙여놓는다니까? 그게 제일 편해, 수사에. 저도 여러 번 대질신문 했어요. 사실 대질신문이 양자간 굉장히 힘들어. 아는 사람들끼리 엇갈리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검찰은 편해, 수사하는 사람은. 야, 니네끼리 싸워봐. 그래서 더 말을 좀 더 명확하게 하는 사람들 편을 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지금 정진상하고 유동규가 말이 완전 엇갈립니다. 붙여놓으면 답이 나와요. 붙여놓으면은. 근데 안 한다잖아, 대질신문을. 답변 내용 등에 비춰 필요성 인정한대. 이게 웃기는 얘기지. 증거도 없는데 둘이 말이 달라. 대질 안 해줘. 이게 원래 윤석열 한동훈의 수법이에요. 최순실 같은 경우 안종범부터 고영태, 장시호, 정호성까지 등등 모두하고 다 달랐어요. 왜? 최순실 한 명하게 덮어씌우고 끝내려고 그랬기 때문에 최순실하고 말이 다 달라. 최순실은 다 해달라 그랬어, 대질. 한 명도 대질 안 시켜줬어요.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똑같아요. 그것도 증거 없어요. 그것도, 그것도 최서원이 박근혜 대통령하고 짜고 대기업들 돈 뜯어냈다는 증거 하나도 없어요. 그거 전적으로 안종범 진술에 의존했거든요. 안종범 박근혜, 안종범 최순실 당연히 정상적인 검찰이면은 대질했어야 되는데 당연히 안 시키지. 그래가지고 최서원 쪽 변호사들이 원래는 세 명이 공범으로 기소됐는데 안종범 이놈 증인서 올려라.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말까지 나왔다니까요. 그런 놈들에게 무슨 대질신문입니까? 해줄 리가 없지. 그래서 오늘 결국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여기서 만약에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은 이제 한숨 돌리는 건데 김용이나 정진상이나 똑같잖아요. 유동규가 했던 발언 가지고 그냥 그걸로 엮어가고 있기 때문에 김용도 유동규 발언으로 구속됐는데 정진상이 구속 안 당할 수가 있냐. 안 당하면 어쨌든 다행이고 한숨 돌릴 수 있겠죠. 저는 그래서 정진상 자체가 출두하면 안 된다고 제가 좀 의견을 냈어요. 얼마 전에 좀 민주당 쪽 사람 만나가지고 정진상에서 끊어야 된다. 만약에 정진상이 갔다가 구속되면요, 이재명 대표가 출두하는 명분이 하나도 없어져. 검찰의 수사를 신뢰하지 않겠다 그러면은 자기 측근을 보내면 안 되는 건데 이미 보냈어. 근데 구속됐어. 그럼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안 나가냐고, 검찰에. 그랬더니 이재명 대표도 검찰에 나갈 생각이다. 그러면 그냥 끌려가는 거죠. 그냥 끌려가는 거지, 이렇게 되면. 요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